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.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미칸코입니다. 다행히 우라라는 없군요. 아프카로네로 배 한 장 버려야 하니 배소모 없는 알비온으로 가줍시다.
우라라 대신 짱돌이 왔는데요.
아쉬운 대로 섀도르 퓨전 서치를 위해 레나투스 묘지로 보내줍시다. 섀도르크로 방해. 취도의검 파괴수 미칸코 연계를 경계해서 인카네이션.
여기서 왜 네피림 뒷면 표시로 만들고 리버스 하신 건가요?
섀도르크로 소환한 몬스터들은 기본적으로 상대에게 직접 공격을 못합니다. 그러나 한번 뒷면 표시에서 리버스 해주면 소환 정보가 사라져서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소환 정보의 리셋은 상황마다 재정마다 다르니 주의하도록 합시다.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벙크입니다. 아쉽게도 이번엔 우라라가 있군요. 천저로 착지해줍시다. 묘지의 유일한 섀도르 몬스터가 제외돼버린 상황.
이렇게 되면 치열한 top draw 싸움이군요. 좋습니다. 운영자는 섀도르의 영역이라는 걸 보여드릴게요. 묘지의 섀도르 분리기용으로 리저드. 개막으로 파괴 회피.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